인생의 삼분의 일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평등한 시간. 그렇다면 어떤 잠자리를 원하세요? 편안한 숙면을 위한 신개념 기능성 침구 쓰리디 입체 리얼 마사지 베개 잠잠. 버튼만 누르면 안마봉이 자동으로 솟아오르며 온종일 묵직했던 경추 부위를 집중적으로. 강하고 자극적인 마사지? 아닙니다. 포근하고 편안한 숙면을 위한 수면 마사지 기능으로 목과 어깨를 부드럽고 깊숙이 시원하게 저소음 기술로 조용조용 마사지를 받으면서 스르르 잠에 빠져들 것 같은 수면 마사지 무한 감동. 땀과 불순물의 침투를 막는 방수 내피는 물론 뛰어난 흡수성, 시원한 쿨링 효과. 레이온 커버. 세탁이 가능해 더욱 위생적이고 쾌적한 숙면 약속. 포근하게 good night, 개운하게 good morning. 쓰리디 입체 리얼 마사지 베개 잠잠.